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0월 9일 토요일 연중제 27주간 토요일입니다. 네, 어제의 독서도 요엘, 오늘 독서도 요엘. 그래서 오늘 요엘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화답송과 알렐루야 참고하시고요. 예, 루카복음 어저께 이거 했었죠? 네, 그래서 오늘 요엘서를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요엘서가 어디쯤 있는가 볼까요? 요엘서가 어디 있냐면 여기 이거 다 외우고 계시죠? 이미 아모스, 호세아, 이사야, 미카, 나훔, 스바니아, 예레미야, 바룩, 애가, 하박국, 에제키엘, 오바드야, 그 다음에 제2 이사야, 제3 이사야, 학가이, 즈카리야, 말라키, 우리가 말라키 엊그저께 했죠, 그죠? 요엘, 마이너스 400년에 요엘입니다. 요엘서가 나올 때쯤에는 이미 바빌론 유배에서 왕도 없고 그런 성전도 무너졌죠, 그죠? 네. 그런데 그 이후에 이미 이제 제2성전이 재건됐고, 그러니까 요엘서를 보면 제2성전이 재건됐고, 근데 왕은 없고, 그래서 아마 이때쯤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하는 거죠. 네. 네. <laughs> 마이너스 400년경이 좀 됐을 것이다고 보는 것입니다. 주해를 보겠습니다. 자, 요엘서에 메뚜기 재앙이 맨 처음에 나오죠, 그죠? 네, 메뚜기가 나옵니다. 요엘은 요는 엘이다 그 얘기예요. 요는 야훼 준말이고, 엘은 엘이 하느님이에요. 엘. 그래서 요는 엘이다. 주님은 참 하느님이시다라는 뜻입니다. 주님은 참 하느님이시다. 그리고 이제 상황을 보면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배 이후고, 그 다음에 임금과 왕실은 나타나지 않고 원로들과 사제들이 나라를 이끄는 그런 것이 본문에 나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400년, 이렇게 보는 게 낫겠죠, 그죠? 마이너스 400년쯤으로 보는 것이 좋겠다.
요렇게 어디 갔어? 요렇게 와야지. 예. <clears throat> 주전 400년쯤, 그죠? 아까 우리가 봤죠? 마이너스 400년 마지막 예언서입니다. 말라키 요엘입니다. 말라키 요엘. 메뚜기의 재앙이 나옵니다. 메뚜기 떼가 들이닥쳐서 재앙이 생겼는데, 예, 메뚜기들이 다 먹어버려 갖고 제물까지 없어져요. 그분께 드릴 제사 드릴 제물도 없어요. 예, 기쁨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기쁨이 사라져 버렸어요. 종말 같은 상황에서 요엘 예언자가 회개하라, 회개하라. 옷이 아니라 너희 마음을 찢어라. 주 하나님께 돌아오라. 예, 그분은 너그러우시고 자비로우신 분이시고 분노에 더디시고 자애가 큰 분이시다. 재앙을 내리시다가도 거두시는 분이시다. 혹시 회개하면 축복을 내릴지 혹시 아느냐. 예. 그래서 가슴을 치고 우는 참회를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요엘서의 중요한 게 바로 그날입니다. 그날. 예. 그래서 그날에 대해서는 우리가 아모스서부터 있었어요. 아모스, 호세아, 이사야, 미카, 이사야 거쳐서 스바냐, 또 그날 나오죠. 그죠? 스바냐, 에제키엘, 또 오바드야, 예, 말라키에도 나옵니다. 이렇게 그날에 대해서. 그날은 종말의 날이고 심판받는 날이면서 동시에 어떤 의미에서 구원받는 날이고 새 시작의 날입니다. 그래서 요엘서의 핵심은 메뚜기의 재앙이 아니라 바로 주님의 날이, 그날이 요엘 예언자의 최대의 관심이다. 주님의 날. 근데 요엘서에서 나온 주님의 날은 here and now, 지금 바로 여기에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의 날은 종말의 날이지만 멸망과 함께 결국은 구원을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회개해야 된다. 예, 어떤 회개? 마음을 찢는 회개. 마음을 찢는 회개를 해야 된다. 그러면서 아주 중요한 요엘서만 있는 당신께서 당신의 영을 내려주신다는 것입니다. 예, 이따 본문을 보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성령을 받으면 그분의 뜻을 알아차림, 알아차림, 알아차리게 될 것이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주님의 이름을 참된 마음으로 부르게 되고, 그래서 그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성경 본문 보시겠습니다. 메뚜기 재앙이 나오고요. 메뚜기 재앙. 거기다가 가뭄까지 겹쳤어요. 아주 기쁨이 말라버렸죠. 그죠? 자, 어제 독서입니다. 어제 독서, 금요일 독서, 요엘서 1장. 단식하고 기도하라. 제목만 보세요. 제목. 단식하고 기도하라. 왜? 그분의 날이 가까웠기 때문이다. 정녕 그분의 날이 가까웠다. 그러니 회심해야 된다. 회심. 정녕 그날이 가까웠다. 그날 심판의 날, 어둠과 암흑의 날, 구름과 먹구름의 날, 최후의 심판의 날이다. 그러면서 어떤 의미에서는 구원의 날이다. 구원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된다? 그날이 올 때 바로 회개해야 된다. 단식하고 울며 슬퍼하며 마음을 다하여 회심해야 된다. 옷이 아니라 <coughs> 마음을 찢어라. 네, 그분은 재앙을 내리시다가도 후회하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복을 내려주시는 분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거는 한가위 날 요엘서 2장 22절, 요엘서 이 한가위 날 독서입니다. 네. 여기는 이제 한가위니까 풍요로움에 관한 거죠, 그죠? 예. 열매 맺고 풍성한 결실에 관한 얘기입니다. 풍성한 결실. 예, 한가위 독서니까 풍성한 결실을 주님께서 내리실 거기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네. 네. 타작마당은 곡식으로 가득하고 포도주 햇기밀이 넘쳐 흐른다. 풍요로움에 관한, 그러니까 한가위 독서입니다.
자, 이제 영에 관한 얘기가 나오죠. 네. 자, 3장 1절에 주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당신의 영을 부어주시리라. 그리하여 아들, 딸들이 예언하고 노인들이 꿈을 꾸며 젊은이들이 환시를 보리라. 그날에 남종과 여종들에게도 내 영을 부어주리라. 그러면 모든 이가 주님의 이름을 받들어 부르고 그래서 모든 이가 구원받으리라. 자, 그래서 사도행전 2장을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은 오순절 성령 강림입니다. 오순절이 되었을 때 사람들이 모두 한자리에 모였죠. 그런데 갑자기 성령이 내렸어요. 불꽃 모양의 혀들이. 그러자 그들은 모두 성령으로 가득 차서 성령께서 표현의 능력을 주신 대로 여러 가지 다른 언어로 말하기 시작하였다. 무슨 말을 했을까요? 오순절 성령 강림 때 성령이 내렸어요. 그래서 무슨 말을 했어요? 여기는 안 나오지만 이날이 오순절이 뭘 기억하는 날이죠? 시나이산의 계약 갱신식입니다. 계약을 갱신하는 거예요. 그래서 출애굽의 하나님, 시나이산의 계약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다. 그 얘기예요. 계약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다 라고, 여러 지방에서 온 사람들이 다 와서 자기네 나라 말로 해야 되는데 성령이 내려서 말이 바뀌어 버렸죠. 그래서 출애굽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시나이산의 계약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라고 해야 되는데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아니라 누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참 주님이십니다. 이런 말로 말이 바뀌어 버렸어요. 성령으로 가득 차서. 자기 나라 언어로 막 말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된 거지? 그럴 때 베드로가 오순절 설교를 할 때 요엘 예언서를 예를 든 것입니다. 요엘 예언서. 네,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이러한 현상을 보고 요엘 예언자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마지막 날에 나는 모든 사람에게 내 영을 부어주리라. 예, 그러면 모든 사람이 성령을 받고, 예, 그때 주님의 이름을 받들어 부르는 이는 모두 구원을 받으리라. 이래서 예수님께서 약속된 성령을 약속하셨고 그 성령을 지금 우리에게 부어주신 것입니다 하는 오순절 베드로의 설교 내용이죠. 오순절 성령 강림에 관한 상황에 대해서 오순절에 성령이 내렸는데 그 상황에 대해서 베드로가 오순절 설교할 때 요엘 예언서, 우리가 좀 전에 본 바로 위에서 본 요엘 예언서를 예를 들면서 요엘 예언서를 풀이해주면서 봐라, 요엘 예언자가 마이너스 400년경에 예언한 그것이 바로 오늘에서야 이루어졌다. 모든 사람이 다 성령을 받지 않는가. 예. 근데 그 성령은 바로 예수님께서 엊그저께 약속하신 성령이다. 예, 주님의 이름을 받들어 부르는 날 모두 구원받으리라. 교회 창립일 날, 예, 사도행전 2장에서 베드로가 오순절날 설교하는 내용에서 요엘 예언서를 예를 들면서 설명을 하고 있고, 그 내용이 바로 3장 1절부터 5절까지 요 내용입니다. 영이 내리고 구원을 약속하신다. 그날이 오면, 그날에 관한 예언이죠. 자, 그리고 이제 27주간 토요일, 아, 오늘이구나. 이게 어저께 거 토요일. 그래서 이제 여호사밧 골짜기로 다 모여서, 예, 그래서 그날 손을 벌이라. 그러면서 이제 또 여기가 희망에 관한 메시지가 되죠. 요엘서 맨 마지막입니다. 그날에, 예, 그날이 나오죠. 그날에, 예, 18절, 마우스가 어디 갔냐, 요렇게. 그날에, 예, 그날에 은총과 축복을 내리리라. 그날에. 그래서 주님은 시온에 머무르신다. 주님은 시온에 머무르신다. 네. 시온은 예루살렘을 상징합니다. 예루살렘을. 주님께서 이제 은총과 축복을 내리실 것이고, 예, 그날에 축복을 내리시고 주님께서 예루살렘에 머무르실 것이다. 예. 이게 요엘 예언서의 맨 마지막이에요. 맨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요엘서를 주의를 잠깐 받고, 예, 요엘 예언서는 예언서의 제일 마지막입니다. 마이너스 400년. 예, 요엘 예언서 이후로 예언자가 안 나타나죠. 그 다음에 묵시문학으로 넘어갑니다. 네, 마지막 예언서 중에 제일 마지막, 주님은 시온에 머무르신다. 영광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